야, 혜지야, 나 오늘 낮에 신기한 걸 봤어.
신기한 거? 어디 놀러 가기라도 한 거야?
아니, 놀러 간 건 아니고, 아까 낮에 엄마랑 같이 시장에 장 보러 갔었는데, 너희 시어머니랑 똑같이 생긴 사람을 봤어. 진짜 너 결혼식 때 봤던 시어머니랑 너무 똑같아서 진짜인 줄 알았다니까?
혹시 중앙시장 간 거야?
응, 너도 중앙시장에서 본 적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중앙시장에서 본 거면 우리 어머님이 맞을 거야. 건어물 가게에서 봤지?
그냥 좀 많이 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너희 시어머니 맞아?
그렇다니까. 우리 어머님 거기에서 장사하신 지 삼십 년 넘어.
진짜? 너 이제 보니 엄청 불쌍하다. 시어머니 눈치 보느라 맘 편하게 장 보러 시장도 못 갈 거 아니야?
아니, 불편할 게 뭐가 있어. 어차피 마트에서 대부분 장 보니까 시장은 특별하게 뭐 살 거 있을 때나 가는 거지. 그리고 중앙시장 가더라도 어머님이 거기 있어서 더 편해. 다른 시장 상인분들도 건어물집 둘째 며느리라 하면 다 알아서 잘 챙겨주셔.
그래도 시어머니 얼굴 봐야 하는데 편하긴 뭐가 편해? 결혼하면 시댁과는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살아야 한다는데?
우리 어머님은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 오히려 갈 때마다 너무 많이 챙겨주시니까 부담스러워서 내가 못 가겠어.
그게 너 먹으라고 주는 거겠냐? 자기 아들 먹이라고 주시는 거겠지?
우리 남편은 옛날부터 하도 먹어서 건어물이라면 지긋지긋하대. 절대 입에도 안 대는 사람이야. 어머님도 다 알고 계셔.
그럼 아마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며느리가 왔으니까 안 팔리는 거 챙겨줬겠지.
얘는? 우리 어머님은 그런 사람 아니야. 진짜 좋은 거 있으면 미리 빼놓으셨다가 나한테 먼저 챙겨주시더라고.
너 시집 가더니 시어머니랑 친하게 지내나 보네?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어머님이 먼저 다가와 주시니까 이제는 많이 편해졌어. 어머님도 아들만 둘인 집에 막내딸 들어온 것 같다고 좋아하시더라.
그러면 이제 구질구질하게 시장에서 장사 그만하시라고 해? 보니까 건물도 다 쓰러져 가던데. 늙어서 폐지 줍기 싫어서 버티고 계시는 건가?
뭐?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시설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런 데서 먹는 물건 파는 게 비위생적이잖아. 그러다가 식중독 걸리는 사람이라도 나오면 어쩌려고. 이러니까 요즘 시장에 젊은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가게 외관이야 시장 자체가 오래됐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내부는 매일 깨끗하게 청소하시는데? 그리고 뭐? 폐지 줍기 싫어서? 우리 어머님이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 너가 몰라서 그래.
마른 오징어 같은 거 팔면서 벌어봐야 뭘 얼마나 벌겠어? 요즘 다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사 먹지. 너 결혼하기 전에도 시집 잘 간다고 은근히 티내더니 기껏해야 시장에서 장사하는 집안에 시집 간 거였네.
너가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가 보고 온 작은 가게 하나가 전부는 아니야. 창고도 따로 있고 너가 말한 대로 온라인으로 판매도 하고 있어.
너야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남편이랑 시댁 사람들한테 속고 있는 거 아니야? 요즘 누가 시장 저판에서 건어물을 사 먹겠어. 비위생적인데. 게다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으면 아직도 낡은 건물에서 장사를 하시겠니? 삐까번쩍한 새 건물 올려서 거기에 매장을 냈겠지.
진짜 너랑은 말이 안 통하네. 마음대로 생각해라.
너가 우리 친구들한테 창피한 게 있으니까 거짓말한 건 이해하는데 시댁이 돈 잘 번다고 거짓말 할 거였으면 좀 앞뒤가 말이 맞는 소리를 하던가. 그런 구멍가게에서 돈 잘 번다고 하면 누가 그 말을 믿겠어? 그렇게 해서 장사하고 돈 벌면 나라도 가게 하나 냈겠다.
할 수 있으면 해보든가. 우리 시어머니도 돈 벌었는데 너도 돈 벌 수 있겠지.
내가 미쳤다고 그런 거에 투자를 하겠니? 친구로서 걱정되는 마음의 사실을 이야기해주는 건데 엄청 까칠하게 나오네. 너 자꾸 그러면 내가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닐 수밖에 없어. 그리고 너희 시어머니 가게에서 상한 물건 팔았다고 맘카페에 리뷰 올릴 거야.
겨우 생각한다는 게 그거야? 할 수 있으면 해봐. 영업방해건 협박이건 나도 고소해줄 테니까.
나한테 꼬투리 잡히고 무사할 줄 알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번 기회에 제대로 보여줄게. 나중에 눈물 흘리며 후회하지나 마라.
저는 올봄에 결혼했고 남편이랑 맞벌이하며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시댁은 예전부터 시장에서 오래 장사를 하셨고 돈을 제법 많이 모은 알부자세요. 어머님은 시장 안에서 작은 소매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고 시아버지는 첫째 아주버님과 시장 외곽에 큰 창고가 있는 도매상을 운영하시거든요. 저와 남편은 전혀 상관없는 다른 회사를 다니지만 첫째 아주버님과 형님네 부부는 온라인으로 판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 집안에 시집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시댁 재산 규모에 대해 파악하고 있진 못해요. 하지만 올해 초 저희가 결혼할 때 시댁에서 대출 없이 현금으로 아파트를 사주셔서 어느 정도 여유는 있구나 짐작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 제가 부잣집에 시집간다는 소문이 돌았던 거고 저보다 먼저 결혼해서 힘들게 살고 있던 친구들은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나 봐요.
혜지야, 지금 바빠? 혹시 너도 난이한테 돈 빌려줬니?
나? 아니, 나는 돈 빌려준 적 없는데? 왜? 난이가 너한테 돈 빌린 적 있어?
아니, 얼마 전에 난이가 남편이 요즘 장사가 너무 안 된다고 해서 월세 낼 돈도 없다고 울면서 전화했더라고. 갑자기 돈 좀 빌려달라길래 얼마나 필요하냐고 물어보니까 급하게 막아야 할 돈이 오백이라고 해서 나도 남편 몰래 빌려줬거든.
그래? 이상하네. 나랑 얼마 전에 연락했을 때는 돈 이야기 전혀 안 하던데?
뭐? 너한테는 돈 이야기도 안 했다고?
난이가 먼저 연락해오긴 했는데 그날 조금 말다툼을 하는 바람에.
아, 그래서 너한테는 돈 이야기를 못했나 보네. 내가 알아보니까 진짜 사정이 안 좋긴 하더라고. 살던 전셋집 보증금도 다 빼고 날렸다던데. 지금은 중앙시장 근처에서 원룸 하나 얻어서 살고 있대.
아, 그래서 걔가 중앙시장 갔었다고 나한테 그랬구나. 우리 시어머니가 거기에서 장사하시거든. 난이가 먼저 우리 시어머니를 시장에서 봤다며 연락했었어.
만약에 걔가 다시 연락 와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절대 빌려주지 마. 나도 지금 못 받을 처지인 것 같고 다른 애들도 몇 명 더 있어.
그 정도로 상황이 안 좋은 거야?
아, 몰라. 하도 주변에 있는 척하고 자기 남편이 사업을 크게 하네 어쩌네 하고 다녔으니까. 근데 이제 와서 알고 보니 걔네 남편이 하는 일이 작은 닭강정 가게 하고 있더라고.
닭강정 가게? 그러면서 나한테 그런 소리를 했나?
나도 몰랐었는데 돈 빌려주고 하도 내 연락 안 받고 잠수 타길래 이래저래 친구들한테 수소문하다가 알게 됐어. 걔 남편은 멀쩡하게 열심히 장사하는 사람이라는데 남편만 불쌍하지 뭐. 닭강정 열심히 팔아서 돈 벌면 난이가 벤츠 타고 다니면서 엉뚱한데 돈을 쓰는데.
걔 원래 옛날엔 안 그랬었는데 갑자기 왜 그러지?
몰라. 원래 좀 잘난 척 하는 거 좋아하고 허세 부리는 거 좋아하긴 했어. 그런 애를 친구라 믿고 돈 빌려준 내가 등신이지.
아무튼 연락 미리 해줘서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나도 돈 빌려줄 뻔했다.
아니야. 나도 너가 이미 빌려준 줄 알고 상황 알려주려고 연락한 것뿐이야. 나중에 시간 되면 얼굴이나 보자.
그래, 알았어. 나중에 시간 될 때 다시 연락하자. 난이라는 그 친구는 예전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돈 자랑하는 걸로 유명했어요. 남편 사업이 잘 되는 바람에 본인은 일 안 해도 괜찮다면서 항상 벤츠를 타고 다니고 친구들끼리 만날 때도 그렇게 돈 자랑을 하더라고요. 속사정을 다 들어보니 얘가 처음부터 나한테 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알 것 같았고 이제는 불쌍하다 못해 한심하게 느껴질 정도였죠. 저랑 싸우고 절대 연락을 안 할 것 같던 친구였지만 며칠 후에 뻔뻔하게 다시 저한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혜지야, 혹시 화 많이 났어?
응? 내가 왜?
너 지난번에 나하고 말싸움 좀 했었잖아.
아니야, 그건 벌써 다 잊었지.
미안해. 그때 내가 좀 예민하게 굴었던 것 같아. 요즘 남편이 하는 사업에 조금 문제가 생겼거든.
아니야, 나는 진짜 다 잊었어. 괜찮아.
다행이네. 그래서 말인데, 혜지야, 나 돈 좀 빌려주면 안 될까?
돈? 갑자기 무슨 돈을?
우리 남편이 사업한다고 했었잖아. 그런데 이번에 돌아오는 어음을 못 막으면 부도난다고 해서 급전이 좀 필요한데 도와줄 수 있어? 너 돈 많잖아.
너네 남편이 무슨 사업을 하는데?
그런 게 있어. 말해도 너는 잘 몰라.
뭐 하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돈을 어떻게 빌려주니? 남한테 말하기 힘든 이유라도 있는 거야?
그게 아니라 좀 복잡한 일이라. 일반 사람들은 설명해줘도 잘 모르더라고.
왜? 너 남편이 닭강정 판다고 말하는 게 부끄러워서 그래?
뭐야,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애들한테 벌써 다 소문났어. 나 말고 이미 다른 친구들한테 빌린 돈만 상당하다면서? 너는 도대체 돈 빌려가서 그거 다 어디에 쓰는 거야? 새벽까지 힘들게 일하는 네 남편이 불쌍하지도 않아?
너는 내 상황 모르니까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하는 거야. 남편이 불쌍하다느니 그런 소리는 나한테 하지도 마.
너 우리랑 만나면 맨날 신상 가방 자랑하고 벤츠 자랑하더니 그거 전부 네 남편 등골 빼먹은 거 맞잖아. 혹시 너 애들한테 빌린 돈으로 카드값 갚고 벤츠 할부금 내는 거 아니야? 없는 살림에 무리하다가 가랑이 찢어진 거 아니냐고.
너 말 조심해.
내 예상이 맞나 보네. 너 그래놓고 우리 시어머니한테 폐지를 줍네만에 그딴 소리 했던 거야? 참나 어이가 없네. 미안한데 나는 돈 없으면 나가서 폐지를 줍고 다닐 망정. 너처럼 친구들 돈 빌려서 카드값 막는 사람한테는 절대 돈 안 빌려주니까 너한테는 한 푼도 못 주겠다.
혜지야, 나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 지금 너 아니면 그렇게 큰 돈 빌려줄 수 있는 사람도 없단 말이야.
야, 돈 없으면 나가서 일을 해. 네 남편 가게 일이라도 같이 도와주던지. 열심히 사는 다른 사람 개무시하지 말고 네가 뭐 잘난 거라도 하나 있어? 나한테 돈 빌려달라 하기 전에 친구들한테 빌린 돈이나 어떻게 갚을지 생각해봐. 분수에도 안 맞는 명품 가방이랑 벤츠부터 당장 내다 팔고. 그 이후로 그 친구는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타더라고요. 걔한테 돈 빌려준 다른 친구들이 돈을 받아내기 위해 몇 번이고 전화를 해봤지만 전부 받지 않고 먼저 연락하는 일도 없었죠. 참다 못한 친구들이 걔네 남편이 한다는 닭강정집에 쳐들어갔고 돈 갚으라면 난동을 부렸다 하더라고요. 결국 친구의 남편이 어디서 대출받아와서 제 친구의 빚을 다 갚아주긴 했다고 들었는데 그 이후로 친구 소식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남편이랑 이혼을 당했던지 아니면 정신 차리고 열심히 일하며 돈을 벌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자기 수준에 맞게 열심히 살면 되는 거지. 왜 친구들 사이에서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서 거짓말하고 분수에 안 맞는 소비를 하고 다녔는지 진짜 한심합니다. 저희 시댁에 돈이 그렇게 많아도 시부모님부터 아주버님과 저희 남편까지 아무도 외제차 타는 사람은 없거든요. 옛날 어른들께서 사람은 내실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 말이 어떤 의미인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